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브이피엔을 사용하여 OmeTV에 대한 접속을 복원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업계 최고로 여겨지는 세 가지 브이피엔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OmeTV에 대한 접속은 다양한 이유로 제한받을 수 있는데요. 상호작용을 부정적인 것으로 인식하거나 금지된 아이피 주소를 사용하는 것 등이 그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새로운 아이피 주소를 얻기 위해 브이피엔을 사용하여 마치 새로운 사용자처럼 OmeTV에 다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기 위해 브이피엔 시장에서 가장 우수한 브이피엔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저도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을 사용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지체 없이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아래 설명란에 가격 및 할인에 대한 링크를 제공해 두었으니 브이피엔 사용 시 추가적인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먼저 선호하시는 브이피엔을 열고 다른 서버를 선택한 다음 그 서버에 연결하세요. 정말 간단하죠? 이를 위해서는 당연히 필요한 아이피 주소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다양한 서버 위치를 갖춘 좋은 브이피엔이 필요합니다. 만약 업계 최고의 브이피엔을 찾고 계신다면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옵션이 필요하시다면 이제 브이피엔 사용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세 가지 브이피엔을 소개해 드릴 테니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최근까지 가장 우수하고 인기 있는 브이피엔을 정기적으로 테스트해온 결과를 토대로 전반적으로 가장 좋은 세 개의 브이피엔으로 익스프레스브이피엔, 노드VPN, 서프샤크를 선정했습니다. 물론 예산과 기능에 따라 다양하지만 모두 킬 스위치를 갖추고 있으며 torrenting에 탁월하고 넷플릭스, 훌루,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등의 스트리밍 서비스와도 일관되게 작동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세 가지 브이피엔을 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상황과 선호도에 따라 이 중 하나가 여러분에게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이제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은 전반적으로 가장 우수하고 가장 빠르며 사용하기 쉬운 브이피엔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할 만한 브이피엔입니다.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은 실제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검증된 최고의 로그 없음 정책을 가지고 있으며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추적하지 않음을 입증했습니다. 구십사 개국의 삼천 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어 전 세계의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계정당 최대 다섯 개의 동시 연결을 보호할 수 있으며 대부분의 기기와 호환됩니다. 따라서 가장 우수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이피엔을 찾고 계신다면 가장 높은 신뢰성을 보장하기 위해 조금 더 많은 돈을 지불하시는 것에 상관이 없는 경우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은 이러한 프리미엄 브이피엔을 찾는 분들께 신뢰할 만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노드브이피엔입니다. 노드브이피엔은 제가 생각하기에 높은 가치를 지닌 브이피엔이라 생각됩니다.
육십 개국에 오천사백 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물론 서버가 많다고 해서 서비스가 항상 더 낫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만일 게임용 브이피엔으로 사용하시거나 광고 차단, 악성 소프트웨어 사이트 차단 및 기기를 해치는 파일로부터 보호하는 위협 방지와 같은 기능 추가가 필요하신 경우 서버가 많으면 속도와 지연 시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노드브이피엔은 여러분이 설정하실 수 있는 옵션을 더 많이 제공하여 지불 대비 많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특히 성능 면에서 ExpressVPN과 거의 동일한 속도를 유지하면서 구독당 최대 여섯 개의 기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ExpressVPN이 최대 다섯 대의 기기 제한이 있는 것에 비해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브이피엔에서 약간의 옵션을 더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노드브이피엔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프샤크는 가성비 브이피엔이라 할 수 있습니다. ExpressVPN과 노드브이피엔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이들이 지닌 필수 기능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서프샤크를 사용하면 하나의 계정으로 가상으로 무제한의 기기를 보호할 수 있으므로 동시 연결 제한을 원하지 않으신다면 훌륭한 옵션입니다. 또한 백 개국에 삼천이백 개 이상의 아주 많은 서버를 제공합니다. 또한 팝업 차단을 위한 광고 차단기, 두 가지 유형의 특수 서버, 그리고 국가 제한이 있는 곳에서 브이피엔을 사용하려는 경우에 매우 유용한 No Borders 모드와 회전 아이피와 같은 보너스 기능도 제공됩니다. 따라서 가장 적은 금액을 지출하고 프리미엄 브이피엔의 핵심 기능을 모두 갖춘 브이피엔이 필요한 경우 모든 기기를 보호해야 하거나 가족 구성원이 많은 경우에는 서프샤크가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요약하자면 이 브이피엔들은 분명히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ExpressVPN은 보안과 완벽한 익명성에 강조를 둔 프리미엄 브이피엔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민감하고 전반적으로 최고의 브이피엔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노드브이피엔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추가 기능을 제공하여 돈을 아낄 수 있는 고성능 브이피엔입니다. 강력한 암호화, 안전한 torrenting 및 스트리밍 서비스와의 작업과 같은 기본 브이피엔 기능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유용한 보너스 기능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서프샤크는 가성비 브이피엔으로 일반적으로 더 비싼 브이피엔에서 제공하는 필수 보안 기능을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기에 더해 원하는 만큼 많은 친구나 가족과 공유할 수 있다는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브이피엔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에서 가격 및 할인 링크와 함께 더 자세한 리뷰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아래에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의 소통은 언제나 즐거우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앞으로의 영상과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